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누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지난번에 이어서 마태복음 마지막 유월절 음식을 나누시는 그 장면 다음에 이제 정말 마지막 만찬, 빵과 포도주를 나누시는 예, 그 내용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그들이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서 감사기도를 들으신 다음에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모두 돌려가며 이 잔을 마셔라. 이것은 죄를 사하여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제부터 내가 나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너희와 함께 새 것을 마실 그날까지 나는 포도나무 열매로 빚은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예, 아멘. 그들이 이제 그 자리에 같은 잔에 빵을 넣고 먹고 배반할 가룟 유다 이야기까지 해주시고, 그리고 자 이제 만찬을 나누는데요. 말이 만찬이지 하여튼 빵과 포도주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유월절 빵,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을 들어서 축복으로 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다 열두 명에게 이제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받아서 먹어라. 내 몸이다. 이러셨다는 거예요. 그거를 받아 먹는 제자들이 생전 처음 듣는 소리죠. 오병이어 칠병이어 기적도 다 경험했어요. 그런데 이 빵을 뜯어서 주시면서 내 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화체설로 지금 돼 있어 카톨릭은요, 지금도 그들이 이렇게 조그만 그 이 빵보다는 조그만 밀병 같은 거 그걸 입에다 이렇게 찍어서 포도주 입에다 넣어주거든요. 화체설, 그걸 먹는 순간 예수님의 몸과 피다 이렇게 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어, 저희들은 그게 아니고 이 우리 성찬의 이제 첫 번째가 여기서부터 이 말씀, 이 마지막 만찬을 계기로 어, 우리에게 이제 성찬을 지금 하는 그 시작이 되었는데요. 빵을 이렇게 주면서 이 얘기할 때 이 제자들이요, 잘 모르죠. 성령 받고 깨닫, 깨닫게 됩니다.
이 빵 자체가 아니라 우리 육으로 들어가는 그 음식을 먹어야 우리가 살듯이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 그 말씀이 그 빵같이 양식이 되고 포도주를 마시고, 마셔야 되듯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 생수가 있다. 생수라는 거죠, 그분이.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빵을 이렇게 말씀하시더니 잔을 들어서 또 감사기도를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걸 돌려가며 이 잔을 마셔라고 다 이렇게 따라서 열두 명이 먹는데 거기 이제 이렇게 잔에다 섞, 이렇게, 이렇게 적셔서 먹잖아요. 그러시면서 이것은 죄를 사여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이 포도주를 갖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언약이 뭡니까? 약속이거든요. 뭐에 대한 약속입니까? 내가 너희를 구원해서 나의 나라로 데려가겠다는 약속이에요. 이거를, 이 본질을 모르고 성만찬에 그냥 계속, 그냥 물론 죽으심과, 어, 죽으심에 대해서 우리가 특히, 어, 부활절 전에 금 성금요일날 우리가 참 많이 하지요. 그 약속, 구원의 약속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집에 데려가시겠다고. 근데 여기 아무나 갈 수 없다는 거죠. 주님이 택정하시고 주님이 주님의 그 말씀을 따라 끝까지 따라가는 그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지금 열한 명만 해당이 돼요. 여기서는 이 자리에서는 일단. 이십구 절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제부터 내가 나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지금 먹, 지금 먹는 거 말고 이제는 아버지의 나라예요. 새 것을 마실 그날까지. 어? 공중 혼인 잔치에 만찬 있지 않습니까? 그때까지. 절대로 이럴 일이 없다는 거죠. 벌써 이걸 나누시면서 고난을 얘기하시면서 벌써 장래에 있을 그 나라에서 있을 혼인잔치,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 그러니까 듣기만 해요. 이들은 잘 몰라요. 뭘. 나중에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들은 찬송을 부르고 올리브산으로 갔다. 올리브산, 감람산에 밤새도록 이제 기도하러 올라가신 거죠. 예, 이 같은 말씀을 이 언약의 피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성령께서 알려주시고 이 자리에 있던 제자들의 말도 들었겠지만 성만찬에 처음으로 제정된 걸 이 사도 바울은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성령이 역사하고 인도하시는 거에 따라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우리가 교회에서 성만찬식 할 때 항상 이 말씀을 읽습니다. 낭독을 하죠. 봉독을 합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은, 이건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입니다. 도, 같은 동일한 성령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은 주님으로부터 전해받은 것입니다. 여기 고백하지요. 실제로 그 열두 명이 있던 마가다락방에는 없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사도입니다. 사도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을 본 사람을 얘기하는데 실제로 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분명히 고백하죠. 예수님으로부터 전해받았다고. 주님이 직접 전해준 사람이에요, 바울은. 그래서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지금 마태복음 읽은 이, 조금 아까 읽었던 이 현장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본 것처럼 얘기하죠. 실제 그 자리에 있던 것처럼 얘기하죠. 성령이 알려주신 거예요. 이게 계시죠. 이 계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기를 해요. 주 예수님이 잡히던 밤에 빵을 들어서 감사기도를 드리신 다음에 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위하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 기억하여라. 여기서 정확하게 얘기해요. 이것은 내 몸, 이 빵은 내 몸이다. 받아 먹어라 그랬죠. 이 잔은 내가 흘리는 피다. 언약의 피다. 마태복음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고린도 전서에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랬죠. 정확하게 기억하라. 기념입니다. 이 빵을 그러니까 성찬할 때마다 예수님의 죽으심, 나를 위한 화목제물로 그 죽으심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살 것을 기억하고 보여요? 그러면서 이십오 절 식후에 이제 다 드신 다음에 이제 빵을 다 먹었죠? 그 다음에 잔도, 이게 포도주 잔이에요. 잔도 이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건 마태마가 안 썼어요. 여기 그러니까 물론 그 곧 언약이다 이렇게 하긴 했는데 여기 새 언약이에요. 원래 본문은요. 새 언약. 새로운 구원의 약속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제 성찬을 할 때마다 이것을 기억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기억하여라. 잊지 마, 절대 잊지 말고 함께 하자 이 말씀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이제 핵심이에요. 죽으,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재림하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찬의 목적이요. 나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신 그분의 그 죽음과 다시 사심의 그 부활을 오실 때까지 선포하기 위해서 성찬을 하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면서 먹었고, 저도요 참 눈물 많이 흘리면서 감사해서 먹었고, 거기까지 그친 때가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더 이어서 성령이 충만하여 하는 기록된 말씀이 예수님이 다시 오는 그날까지, 이거를 초대교회 때 이렇게 고린도전, 고린도 교회에다가 쓴 이 편지글이잖아요. 서신이잖아요. 이걸 고린도 교회는요, 배고프다고 이 빵을요 막 와서 먹고 그래갖고 얼마나 분쟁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쭉 보면 배고픈 사람 미리 빵을 먹고 와야지, 여기 와갖고 그냥 포도주하고 빵을 막 먹어서 정말로 이 성찬에 대한 의미가 사라지고 속을 많이 썩였어요, 이 교회가. 이게 제도화가 되고 습관화가 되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현대교회는 뭐 그렇진 않지만 또 그냥 늘 어, 성찬 부활절 날 또 뭐 성찬 저, 성, 성탄절 때 아니면 이렇게 몇 번 하지 않습니까? 진짜는요, 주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이 다시 올 때, 오실 때까지 이것을 선포하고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몸과 몸이라는 것을 빵으로, 아, 주님의 몸이 나를 왜 찢으셨지? 포도주를 우리가 잔을 조그맣지만 마실 때, 아, 주님의 피가 나의 영혼을 살리시고 나를 어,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지. 이걸 전하고 선포하는 것의 의미가 성찬식이라는 것입니다. 만찬. 여러분, 이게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직접 주님에게 그 계시를 받고 그 말씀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찬송을 부르고 올리브산으로 가고 한 명은 사라지고 하는 그 사건의 이후로 우리가 오늘날 주님의 구원의 새 언약 되신 예수님, 옛 언약은 구약 율법이에요. 그건 예수님이 오실 거다. 그 모든 율법의 모든 것이 가르친 것이 예수님이었기 때문에 이제 어린 양을 잡는 짐승이 아니라 직접 잡아 잡히신 그분의 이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신 그 사건이 저와 여러분을 다시 그 주님의 집에 데려가기 위한 새로운 언약, 구원의 약속을 해주신 그 일이 이천 년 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었던 마지막 예수님의 만찬, 하나의 행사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러분과 제 마음속에 주님의 살과 피는 바로 이 말씀이고, 이것이 떡이고 예수님의 살이고 여기 나오는 생명수, 그 말씀이 진리가 오늘 여러분과 저를 영혼을 살리고 살찌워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사신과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하는 것이 저희들의 사명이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신 아주 복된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참 많은 성찬식을 했습니다. 아버지, 음, 그 성찬할 때마다 함부로 받은 적도 물론 없지만 아버지 하나님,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죄와 함께 먹는 자는 거기에 보응하는 어려움을 겪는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부족한 가운데서도 성찬식을 그렇게 오랫동안 함께 나누면서도 이렇게 아버지 저희들을 영, 혼을, 영과 혼과 육을 보존하시고 이렇게 은혜 가운데 인도하신 게 너무나 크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 해주신 말씀처럼, 들려주신 이 음성처럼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이 빵과 포도주는, 그리고 그것은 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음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을, 그리고 그것이 살이고 그것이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이라는 것을 말씀 안에서 더욱더 깊은 은혜의 강가로 갈 수 있는 그 깊은 은혜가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넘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날마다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영광을 홀로 받아 주옵소서. 그래서 주어진 사명, 주님을 다시 만난 그날까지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전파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를 이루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